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교남연수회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. 자, 교남연수회에서는 이렇게 글씨와 <laughs> 그림을 같이 배우실 수가 있어요. 이제 갑진년 새해를 맞이해서 좀 취미를 좀 가져보겠다 이런 분들 좀 관심 갖고 좀 참여 같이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 하나씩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. 첨삭하는 과정인데, 자, 느낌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이렇게 이제 다른 것보다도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이렇게 화제를 쓸 때 이 화제 부분이 옆으로 쓰는 게 어려운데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. 물론 여기서 좋아졌다 그래서 끝난 건 아니고 더 좋아지셔야 되겠죠. 자, 일단 다 좋아요. 근데 이 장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힘을 빼주시는 게 좋아. 이렇게 통짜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보다. 예, 그리고 해오신 거 다 봐드릴게요.
쫓아가자.
이렇게 하나 딱 내리고 이렇게 하면 이만큼 이렇게 되면
여기서 결정적인 실수가 나왔어요. 이 부분이에요. 자, 이거는 금기에 속하는 거, 쌀미에 이게 속했어요.
이만큼 이만큼 준 다음에 이렇게
여기가. 자, 이렇게 이런 모양이죠. 예, 이런 모양이라고 이렇게
근데 지금 계속 이렇게 오셔.
아, 세워야 된다 이거죠?
서로 X자로 이렇게 겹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 부분.
중간중간 세워라.
요거만 하시면 돼.
채우면서 요만큼씩 들어가.
꽃도 좋아지고 아주 좋아요.
꽃도 좋아졌어요.
네네.
절벽 바위가 잘해오셨어요.
전체적으로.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넘어갔잖아요. 여기가 살짝 떨어지는 게 좋아요. 붙는 거보다. 이게 떨어져야지, 아, 여기서부터 이렇게 왔구나라고 느끼는데, 여기다 붙여놓으면은 이게 바위와 한 몸인지
근데 이 먹물이 안
물.
잘 모를 수가 있어요.
붙여요. 먹물이 모아주지 않아.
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여기는 그 물감 한번 칠하셔도 돼요.
아, 먹물 때문에 그런 거야, 이게?
예, 꽃도 물감으로 하셔도 되고, 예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많이 좋아졌다.
좀 하다 보니까 이 파란
그리고 오늘은 앙죽할 거예요. 예. 그리고 이제 글씨 좀 볼게요. 이건 이제 여러분도 이제 글씨랑 같이 하시는 분인데 또 이렇게 그 손녀예요, 손주예요?
손녀.
예. 또 손녀를 보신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요즘 바쁘세요. 그래서 그 그림을 못 띄우셨대. 자, 이제 책이 지난주에 끝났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전지에다 써오셨어요. 예. 자, 전지에 써오셨는데, 자, 전지 써보니까 어때요? 느낌이 확 달라지죠?
네.
예, 이제 세로로 쓰는데, 예.
제로 바뀌었어요.
책을 보고서 처음에는 이것도 처음 하면은 좀 어눌하고 좀 힘들 거예요.
자, 이거는 이제 그 한자 한자 이렇게 짚는 것보다도 이제 이렇게 막 글자가 여러 글자가 모여서 이제 조화를 하는 거를 이제 앞으로 말씀드릴 거예요.
네.
이제 오늘 딱 폈을 때 느낌이 뭐냐면 큰 자 작은 자 구별 없이 큰 것도 작은 거를 큰 거만큼 썼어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
네네네.
이렇게 큰 자는 큰 자, 작은 자는 작은 자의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잘 맞춰 쓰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중심도 잘 맞췄고요. 오늘은 아주 안 된 것만 몇 개 얘기할게요. 여기서 안 되니까 이렇게 영향을 받아서 여길 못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넘어왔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렇죠?
네네.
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아요. 근데 무게 중심이 얼마큼 길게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지금 그게 잘 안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자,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건 길어야 돼요. 이렇게.
네.
이렇게 길어야 돼요. 그리고 사자. 이거는 해서에서 항상 얘기를 하라고 그랬죠.
좀 생각나셨네.
해서 기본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.
조금 생각나셨. 조금 생각나셨어.
그렇죠? 그럼 얘가 길어야 돼.
네.
그렇죠?
갈고리 해보세요.
근데 이런 걸 놓치면 안 된다는 얘기야. 예. 예. 예, 예, 그렇죠.
세심하게 좀 봐.
그리고 쭉 봤을 때, 예. 그리고 여기 상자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, 예, 예.
이게 어렵더라고, 저 상자.
여기 좀 비춰보세요. 상자. 체본이 없이 책을 보고서 혼자 쓴다는 거는 더 어렵죠. 그런데 훈련 과정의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배워서 내 목소리로 노래하듯이 내 느낌대로 글씨를 쓸 수 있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는 가늘게, 리듬도 좀 생각해서 이렇게 해보세요.
다시 한번 같이 해보세요.
오늘은 그냥 이렇게 요 정도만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자꾸 쓰다 보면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우리가 이제 몸이 느낄 수가 있어요. 오늘 첫날 하신 거 잘하셨어요.
상자 한 번만 써주세요.
상자. 아. 자, 이거는 방향이 어떻게 되냐면 제가 통째로 그릴게요.
네.
이 라인으로 움직이는 거예요.
네.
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서 끊죠.
그대로 해서 내려오고
여기서 연결이 안 되지만은 이렇게 넘어온 거예요.
똑같은 똑같은 여기까지 쭉 누른 다음에 세워요.
여기서도 이렇게 넘어와서 이게 연결이 안 됐지만은 이 해서같이 돼 있지만은 이런 느낌으로 와야 된다.
딱 내려놔요. 눌렀다 세우고 눌렀다 세우고 힘
너무 크게 안 써도 돼요. 작게, 이거는 좀 작게 쓰세요. 작게.
아, 여기서 한번.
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자, 이제 그 행서를 다 끝내셨잖아요, 책을. 이제 책을 보고서 계속 그렇게 해오시면 되고요. 이제 서체를 바꿔서 이제 우리 전서 배우기로 했잖아요.
네.
이 전서에서 이 기초 필법인데 이 부분이 이제 그 운필에 대한 거, 운필, 용필에 대한 그 이해도를 가장 높일 수 있어요.
아, 저기서
네.
안색
자, 이제 보실까요? 하나씩 볼게요.
확 꺾어버리네.
아이고, 잠깐 빼놓고요. 자, 이제 붓이 제가 설명드린 게, 자, 이렇게 생겼죠.
네.
그러면 얘를 단면으로 놓고 보면은 이렇게 해서 면이 북남 동서로 이 방위마다 이렇게 다 있다고. 그러니까 요 점점점마다 이게 다 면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
네.
자, 이거는 줄긋기는 자, 이쪽, 이쪽 두 군데만 쓰는 거예요.
네.
넓게. 예. 자, 그리고 요거는 조형이 좀 찌그러지긴 했는데 뭐 요건 조형 잡으시면 되고, 여기서는 이 맞물려서 오는 부분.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 끝나는 부분과 새로 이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.
네, 네.
이 부분이. 자, 그러면 면도 이거랑 같은, 이거는 따로따로 했지만은 이 상태에서 붓이 서서 이렇게 넘어가요.
네.
완전히. 자, 손으로 보시면은 이 부분이 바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. 예. 자, 요게 좀 어려워요. 원, 이거는 자, 여기를 좀 자세히 좀 보세요. 이렇게 됐으면 지금 위에 있는 면이 붓을 딱 세우면은 이렇게 탁 치면 뒤로 들어가요. 반대로. 그렇죠? 예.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로, 자, 이 위에 이 보이는 부분이 딱 세서 이 밑으로 들어가요. 뒤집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.
네네.
그랬을 때 중봉을 유지해라. 이거를 이제 둥글게 하시면은 이제 둥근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. 자, 여기서는 이게 좀 복잡해요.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여기 이 부분 설명. 이 부분 있죠? 면면이, 그러니까 가는 방향으로 뒤집어지는 게 아니고 반만 바뀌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요 아랫면을 쓰죠. 딱 세워서 이렇게 놓으면 바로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옆에 면이에요. 자, 이것도 가는 쪽으로 세워서 가는 방향으로 뒤집어지는 게 아니에요.
네.
개념이 여기선 뒤집지만은 여기선 뒤집는 게 아니고, 붓이 이렇게 있을 때 가는 방향에 내려온 방향에 이 내려온 방향에 바로 옆에 면.
네.
그렇죠? 그러면 이쪽이든 여기서 일로 오면 이쪽에 옆에, 올라가면 이쪽에 옆에, 위에 이렇게 되는 거 이해하셨죠?
네.
예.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것만 이해를 잘하면은 모든 서체, 모든 필법에 다 적용이 돼요. 자, 여기 마찬가지예요.
네.
이거는 좀 여유롭게 나오지만은 요거는 아주 좀 탄력 있게 순간순간 움직여야 되잖아요.
네.
네, 그거 똑같이 적용해서 하시면 되고, 모양 잘 됐어요. 이제 여기서 이제 앞에 큰 원을 잘 했으면 되는데, 요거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서 오죠. 여기서 딱 세워서 이렇게 이게 뒤집어져야 돼. 붓 돌아가는 거 뒤집는 거 보셨어요?
네네. 네.
자, 이렇게 와서 여기서 뒤집어요.
음.
자, 이렇게 예, 쭉 놓으면 돼요. 여기가 뒤집어지는 거.
네.
자, 그러면 요거는 뭐냐?
이거 오리
그렇죠. 오리 모양 나오는데 이게 써이자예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더 붙이면은 전서에서 써이자예요.
음. 음.
우리 행서에서 배울 때 이거 있죠?
네네.
이자예요. 요거는 여기서 한번 뒤집고 여기서 한번 뒤집으면 돼요. 자, 그러니까 면을 이렇게 뒤집어졌죠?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졌죠. 보이시죠? 이렇게 딱 뒤집어서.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붓이 이렇게 왔을 때 여기에 이 굵기와 이 힘이 여기서, 자, 여기서 뒤집어져요. 이 부분에서. 그래도 이어져 내려올 때랑 이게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.
네네.
이쪽도 같은 원리고요. 그렇게 해서 한번 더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